GOODTV 호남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김제 월성교회가 성경통독원 원장 조병호 박사를 강사로 초청해 성경통독 레시피 무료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조 박사는 구약과 신약을 아우르는 체계적인 성경 통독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김제 월성교회 김장섭 담임 목사는 성도들이 성경 읽기의 즐거움을 발견하고 말씀 안에서 한 해의 비전을 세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 앞에서 직접 계시를 듣고 음성을 듣고 감동을 받고 자원해서, 그래서 자원해서 나오는 데에는 감동, 기쁨, 행복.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삶의 방향, 그래서 답을 다 얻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성도들은 성경 통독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고 성경을 보다 깊이 있고 유익하게 읽을 수 있는 실천적 방법을 배우며 영적 성장의 기쁨을 나눴습니다.